안녕하세요. 우진도윤튜브의 도현입니다. 오늘은 와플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봐볼 건데요. 자, 먼저 와플을 들고요. 칼은 조심조심 이 칼로 크림을 와플에다 바르고 꼼꼼히 바르고요.
안녕.
꼼꼼히 이렇게 바르고
안녕.
그리고 꼼꼼히 바르고
좀 전에 영상 찍었어. 안녕.
이럴 때 그만입니다.
쿠쿠로 빙뽕.
죄송합니다.
쿠쿠로 빙뽕 옆에도 칠해야지.
죄송합니다.
쿠쿠로 빙뽕 바보라고 말하지 말라고 했지.
바보야.
쿠쿠로 빙뽕 바보라고 말하지 말라고 했지.
엄마 끊어. 네. 자, 이어서 한번 해볼 건데요. 먼저 크림도 발라주고 하얀 부분 없이, 아니 갈색 부분 없이 많이 많이 너무 많이 발랐네요. 닦아주고 박스 접시에다 좀 닦아주고 응, 먹던가 좀 이렇게 칼로 이렇게 좀 빼주고
칼로 먹자. 코크로 빙뽕. 칠래. 쿠쿠로 빙뽕.
좀 빼주고.
바나나 묻었네. 쿠쿠로 빙뽕.
죄송합니다.
너 왜 맨날 죄송합니다라고 말하니?
음, 꼼꼼히
에휴. 배고파다.
실례하겠습니다.
음. <laughs>
바보야. 실례하겠습니다.
너무 거야.
갈색 부분도 없게 꼼꼼히 실례하겠습니다.
있어야 돼. 흐흐흐 흐흐 크크 빙뽕.
바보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야호.
바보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보스 티비 송.
실례하겠습니다. 바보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어쩔 냉장고 저쩔 전자레인지.
죄송하겠습니다. 바보 사람 때문에 그럽니다. 브이아이피가 아닙니다. 부자도 아닙니다. 거지입니다.
야, 너 나보고 거지라고 할 수 있냐? 나 백만 원 있거든?
실례하겠습니다. 바보 사람입니다.
날 바보라고 할 수 있냐? 나 아이큐 백오십칠이거든?
실례하겠습니다. 바보 사람입니다.
날 어떻게 바보라고 하냐? 나 아이큐 백오십칠에다가 운전도 엄청 잘하고 피아노도 엄청 잘 치고 태권도도 엄청 잘하고 줄넘기도 엄청 잘한단 말이야.
실례하겠습니다. 바보 사람입니다. 바보.
그 바보 나한테 바보라고 말하지 말라고 했지. 난 아이큐 백오십칠에다가 피아노랑 태권도랑 줄넘기랑 그런 것들 엄청 잘한다고.
실례하겠습니다. 진짜의 바보입니다. 진짜 바보.
난 모든 걸 다 사실대로 말하고 있어. 난 잘못이 없어.
있잖아. 실례하겠습니다. 바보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속 내 자랑만 해볼까?
실례하겠습니다.
음. 빨리 가.
이렇게 하얀 부분 없이 다 만들어주고요.
빨리 죽고 업데이트 영상 찍고 싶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토핑을 가져올게요. 아니, sprinkle 같은 건데요. 잠시만요. 이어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나의 sprinkle로, sprinkle로 한번 좀 뿌려보겠습니다. 조금만 뿌려야 돼. 조금만, 조금만. 이제 포크로 이렇게 해주고
빙뽕. 거꾸로 빙뽕. 나의 전재산은 백만 원.
깜짝아. 아, 아, 졸려. 지금 몇 시야? 열 시네, 열 시. 두 시 삼십 분. 음, 졸려.
덮어주고요.
아, 빨리 끝내고 나 숙제도 하고 좀 샤워도 하고 좀 그래야지.
여기 위에다 조금만 뿌려주고, 자, 얘 sprinkle 와플 완성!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